님이 조심 조심 유.
오, 씨. 와.
투우님이 괜찮아요?
네. 와. 와, 재수다. 제가 여기 서 있었으면 좀 세게 맞았을 건데.
투우님이
다행이다. 와.
꽃님이 에피
오라오라, 오라오라.
던지지지 한없이 기다리기 텐션 주고 때 세우기 지금부터 시작하기 너와 나의 줄다리기 당겨라 당겨 오라오라 come on 잡아끄면 black 포기 힘겨루기
Come on.
왔다.
심장 뛰지 쿵쿵 쿵 포기해라 black 포기 포기하면 들어줄게 기포기 Turning on 꿈을 담아 my dream 좋았어 그 testing 포기 말고 wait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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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 찬스 왔다 히트.
안 걸리더만 왔다. 하하. 으아! 근데 여기는 씨알이 아쉬워요. 아쉬운데 어쨌든 왔습니다. 오, 씨.
님이 조심 조심 유.
와.
투우님이 괜찮아요?
네. 와. 와, 재수다. 제가 여기 서 있었으면 좀 세게 맞았을 건데.
투우님이
다행이다. 와.
꽃님이 에피.
오라오라, 오라오라.
던지지지
Come on.
한없이 기다리기 텐션 주고 때 세우기 지금부터 시작하기 너와 나의 줄다리기 당겨라 당겨 오라오라 come on 잡아끄면 black 포기 힘겨루기 심장 뛰지 쿵쿵 쿵 포기해라 black 포기 포기하면 들어줄게 기포기 Turning on 꿈을 담아 my dream 좋았어 그 testing 포기 말고 wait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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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 찬스 왔다 히트.
왔다. 안 걸리더만 왔다.